쇼미남이 가져왔다 세 가지 꿀템. 사십 일 집과 여행의 안전을 위한 완벽한 선택지. 와, 이런 게 있다고? 여행 필수 아이템인 쇼비츠 휴대용 잠금장치를 리뷰해볼까 한다. 이 제품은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는 도어락으로 혼자 여행하는 나에게는 완전 필수템이다. 사이즈가 작고 가벼워서 여행 가방에 쏙 들어가고 설치도 너무 쉽다. 그냥 문틈에 끼우고 스토퍼를 끼우면 끝. 불안한 숙소에서 추가 보안을 제공해줘서 정말 마음이 놓인다. 이거 대박인데. 오늘의 한 줄평, 이거 완전 안전함. 와, 이런 게 있다고? 빗장쇠 탱크 이중 현관문 안전고리를 리뷰해볼까 한다. 이 제품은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으면서도 튼튼한 보안을 제공한다고 해서 기대가 되더라고요. 설치 과정이 쉽다고 하니 저도 한번 도전해보기로 했다. 정말 간단하게 설치가 가능했고 문이 확실히 단단하게 잠기는 느낌이 들어서 안심이 되더라고요. 특히 이중 잠금 방식 덕분에 안정감이 더해졌고 깔끔한 디자인도 마음에 든다. 오늘의 한 줄평, 이거 필수템임. 와, 이런 게 있다고? 홈라크 보급형 휴대용 문 안전잠금 장치를 리뷰해볼까 한다. 이 제품은 재사용 가능하면서도 무타공으로 설치할 수 있다고 해서 기대가 된다. 우선 크기가 작아서 휴대하기 편리할 것 같고 실제로 집에서 테스트해보니 문이 정말 안 움직인다. 경보장치까지 있어서 안전에 대한 걱정이 확실히 줄어들었다. 출장 갈 때도 가볍게 챙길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이거 대박인데? 오늘의 한 줄평, 이거 완전 추천!